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여자 오소장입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대구시 달성군 구지면 예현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1414제곱미터 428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전면으로는 2차선 국도를 물고 있고 옆면으로도 3m 도로를 물고 있는 코너 땅으로 고물상이나 차고지, 창고, 제조업소 등 다용도로 추천드리는 매물 되겠습니다. 도로면보다 본 땅의 지대는 50cm 정도 낮다고 보시면 되겠고 성토 작업은 필요한 부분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땅 모양은 길쭉하나 폭 13에서 18m는 되므로 창고나 제조업소 신축 시 폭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달성 2차 일반 산단 인근에 위치한 땅으로서 가성비 좋은 매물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옆이나 접도구역은 없으며 건폐율 전부 다 적용받는 부분 되겠습니다. 잠시 항공 영상 감상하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오늘은 구지면 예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앞에 보시는 이제 유실수가 심어져 있는 이 땅이 지금 오늘의 매물 되겠고요. 평수는 총 428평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도로가 이제 본 땅으로 진입하는 도로 부분 되겠습니다. 이제 2차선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제 고속도로가 지나가고요. 이제 본 땅은 이제 전면에는 이제 2차선 국도를 물고 저 옆면에는 이제 3m 도로를 물고 양면으로 이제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자연 녹지로서 이제 뭐 차고지나 주차장 용지, 뭐 안 그러면 창고 또는 제조업소 이런 이제 다용도 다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주인분께서는 이제 유시수를 심어 놓으셨고, 이제 땅 모양은 전체적으로 이제 길쭉한 모양 되겠습니다. 길쭉하지만 이제 폭이 이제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제 건물 짓는 데는 크게 뭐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지금 왼쪽 부분 경계선은 저 앞에 전봇대 보이시죠? 저 전봇대가 이제 저 오른쪽 부분 경계 부분 되겠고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본 땅보다 이제 도로면이 더 높습니다. 지금 본 땅이 도로면보다 한 50cm 정도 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성토 작업은 좀 필요한 부분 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구지 일반 산단 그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뭐 이제 거리상이라든지 이제 그런 면에서는 이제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왼쪽 부분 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3m 길을 이제 길게 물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이제 도로면이랑 본땅 사이에 이제 구거가 지금 이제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구거 앞에까지가 본땅의 왼쪽 경계선 부분 되겠습니다. 20% 건축 가능한 자연녹지이기 때문에 이제 차고지 주차장 용지로 제가 추천드리는 매물 되겠습니다. 옆에 고속도로가 이제 지나가기 때문에 조금 소리는 시끄럽지만 땅이 지금 현재 도로를 아주 잘 물고 있기 때문에 또 주위 시세 대비 이제 가격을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저렴하게 놓은 매물 되겠습니다. 땅 모양은 이제 좀 이따가 항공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현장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 대구시 달성군 구지면 예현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지목은 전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414제곱미터 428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 동남향 서북향 되겠고 건폐율 20%까지 건축 가능한 땅 되겠습니다.
전면으로는 2차선 국도를 물고 있고 옆면으로도 3m 도로를 물고 있는 코너 땅으로 고물상이나 차고지, 창고, 제조업소 등 다용도로 추천드리는 매물 되겠습니다. 도로면보다 본 땅의 지대는 50cm 정도 낮다고 보시면 되겠고 성토 작업은 필요한 부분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땅 모양은 길쭉하나 폭 13에서 18m는 되므로 창고나 제조업소 건축 시 폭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달성 2차 일반 산단 인근에 위치한 땅으로서 가성비 좋은 매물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옆이나 접도구역은 없으며 건폐율 전부 다 적용받는 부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가는 3억 6,300만원, 평당 85만원으로서 주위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부TV 오소장이었습니다.